자, 이 차 방정식 한 근 나왔어요. 일 플러스 이 아이. 어, 에이비가 뭐였으면 좋겠어? 실수이면 좋겠는데, 어, 실수 있네. 따라서 그냥 간단히 여기 적을게요. 이 방정식 근이 한 근이 이 플러스 i면 다른 근은 이 빼기 i잖아. 그럼 두 개 다 하면 이잖아요. 두 근의 합은 a고 두 근의 곱은 이거 둘 곱하면 오잖아. 오는 b. 따라서 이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야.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오와 알파 베타는 이라는 걸 쓸 수 있어요. 또 하나 뭘 쓸 수 있어? 주어진 이 차식이 나오니까 여기에 알파를 넣는 것도 쓸 수가 있다고. 마찬가지로 베타 넣어도 똑같을 거고요. 우리는 요거와 근과 계수관계를 이용하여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해야 해. 자, 합니다. 자, 여기서는 알파 제곱 더하기 칠 알파 더하기 이는 오 알파 더하기 이가 영이잖아. 그러니까 남는 게 이 알파가 남았지. 얘는요, 오 베타 돼야 되니까 오 베타 되면 마이너스 칠 베타였잖아. 얘가 마이너스 칠 베타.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십사, 알파 베타고 알파 베타가 이니까 마이너스 이십팔 이렇게 나오고요. 두 번째는 얘는 알파분의 베타 제곱 더하기 이가 뭔데? 베타 제곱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오 베타잖아. 마이너스 팔 베타고요. 똑같이 하면 베타분의 마이너스 팔 알파고. 그 다음 여기서 교묘하게 알파분의 알파분의 이가 얼마야? 알파분의 이가 베타란 거 알 수 있잖아. 그럼 요 식을 어떻게 고쳐? 알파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베타. 알, 베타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알파로 두면 주어진 식은 얘가 베타 되니까 마이너스 사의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이 되고, 그 다음 우리는 두 근의 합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쓰는 거 늘 많이 썼던 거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사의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오니까 제곱하면 이십오 빼기 사 이렇게 되나? 이십일 마이너스 팔십사 이렇게 나오나? 그래서 마이너스 팔십사와 마이너스 이십팔이 답이 된다. 여러분이 근과 계수만 잘 아는데 요 대입할 수도 있다라는 거, 요걸 이용하여 변형할 수 있다는 것까지도 익숙해졌으면 좋겠어요.